롤 안 해보셨죠? 롤 모르네. 아니 1대1 감당 가능해요?
얼랭 주지, 뉴비 주지,
롤도 모르는 처형은 아세요?
뉴비 주지. 치감이 뭔지도 모르죠.
고뎀이 뭐게요?
마저가 뭔지는 아세요?
모르실 것 같은데.
마방은 아세요? 모르겠죠?
아니 1대1 감당 가능해요? 허접해서 모르죠? 바보라서 모르죠? 아니 근데 진짜 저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 야, 이길 수 있겠어? 무빙 지리죠? 응, 아니야. 너네 다 못 이겨, 얘들아.
얼랭 주지, 뉴비 주지,
롤도 모르는 처형은 아세요?
뉴비 주지. 치감이 뭔지도 모르죠.
고뎀이 뭐게요?
마저가 뭔지는 아세요?
모르실 것 같은데.
마방은 아세요? 모르겠죠?
아니 1대1 감당 가능해요? 허접해서 모르죠? 바보라서 모르죠? 아니 근데 진짜 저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 허접해서 모르죠? 바보라서 모르죠? 아니 근데 진짜 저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얼랭 주지, 뉴비 주지,
롤도 모르는 처형은 아세요?
뉴비 주지. 치감이 뭔지도 모르죠.
고뎀이 뭐게요?
마저가 뭔지는 아세요?
모르실 것 같은데.